부끄럼 많은 생애를 보냈습니다. 이 문장을 처음 읽었을 때 이상하게도 책 이야기 같지가 않았어요. 마치 누가 나 대신 고백해주는 느낌이었죠. 나는 사람들 앞에서 웃는 법을 아주 일찍 배웠습니다. 웃는 건 어렵지 않았어요. 오히려 쉬웠죠. 사람들이 좋아하는 얼굴이 어떤 얼굴인지 알았거든요. 문제는 그 웃음이 끝난 다음이었어요. 집에 돌아와서 아무도 없는 방에 앉아 있으면 갑자기 내가 누구인지 모르겠더라고요. 웃고 있던 얼굴이 내 얼굴이었는지 아니면 그냥 연기였는지. 사람들은 나를 착한 사람이라고 말했어요. 근데 나는 그 말이 칭찬처럼 들리지 않았습니다. 착하다는 건 들키지 않았다는 뜻 같았거든요. 내가 비어있다는 걸. 나는 인간이 되고 싶었던 게 아니라 인간인 척이라도 잘하고 싶었어요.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는 진짜 인간이 어떤 건지도 모르게 됐죠. 그래서 저는 이 문장이 무서웠습니다. 부끄럼 많은 생애를 보냈습니다. 이건 소설의 첫 문장이 아니라 어쩌면 나 같은 사람들의 마지막 변명 같아서.